오늘의 제목은 이웃의 의미입니다. 자, 이웃이 누구일까요? 이거에 대해서 제가 많이 생각을 해봤고, 이것에 대해서 이웃이 누구일까? 내 이웃은 누구일까? 이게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하고 이제 성경 말씀을 이제 혼자서 묵상을 했습니다. 그런데 누가복음 십 장 이십칠 절에 말씀하시기를 대답하여 이르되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 거기까지는 우리가 다 아는 얘기죠. 그리고 나서 또한, 또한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이렇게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내 모든 열정과 모든 것을 다해서 정말 선교지로 가잖아요. 선교사님들이. 거기 가면 어려워요, 안 어려워요? 무지막이 어렵죠. 저는 안 가봐서 모르지만은 그분들 간 사람들 얘기 들어보니까요, 지네 벌레 뭐 하여튼 덥고 막 춥고 뭐 몸 같은 춥고 견딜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런 고통 속에서 어떻게 살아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가서 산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자, 내 몸은 여러분들 몸 사랑하지요. 다 자기 자신 사랑하지요. 이기주의, 다, 다 이기주의죠. 이기주의. 내 몸은 내가 다 사랑해요. 누구 몸은 사랑 안 합니다. 내 몸을 내가 사랑해요. 근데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몸을 관리하고 사랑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아까 우리 이 목사님도 말씀하셨지만은 큰일 납니다. 나중에. 나중에 큰일 나요. 뭐가 돼요? 지금은 괜찮을지 모르지만 차차차차 병들고 차차차차 움직이지 못하고 차차차차 그렇게 되면 어디로 갑니까? 저 요양원으로 자녀분들이 보냅니다. 왜냐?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집에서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요양원으로 가게 되기 때문에 내 관리를 하고 내 관리를 하기 위해서는 나를 사랑해야 돼요. 그래야 나도 남을 사랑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내 몸처럼 내 이웃을 사랑해라 그랬습니다. 그렇다면은 그 누가 이웃이 될까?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그러더라고요. 뭐라 하냐면 어, 여러분들에게 한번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웃이 누구십니까?
옆에 있는 사람.
하나님에 속한 사람들은 그냥 다 뭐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뭐 생명체 있는 사람들.
네. 네, 맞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내 여러분들이 내 이웃이고 여기 있는 분이 내 이웃이고 나하고 상대하는 사람은 모두가 내 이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고 하면요, 진짜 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이웃들이 다 나한테 잘합니까?
못하죠.
나한테 핍박하는 사람도 있고 괴롭게 하는 사람도 있고 찌르는 사람, 꼬챙이로 찌르는 사람, 모처로 찌르는 사람 많잖아요. 그러면 내 마음속에 전부 그 사람을 사랑합니까? 아니잖아요. 미워할 때도 있고 질투할 때도 있고 괴-, 나도 같이 괴롭힐 때도 있고 이웃이 아주 그냥 고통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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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더라고요. 이게. 그러니까 이웃이 누구예요? 아, 부부도 이웃이 아니잖아요. 왜? 그럼 왜 이웃인데 내 몸같이 사랑 못하고 이혼해요? 아니잖아요. 이혼하는 사람 우리나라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됩니다, 지금. 그러면 이웃이 누구냐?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이웃이 누구냐? 탁 내가, 내가 잘, 난 성경을 잘 안 보고 내가 잘난 것처럼 이웃은 누군지 아십니까? 내하고 같이 있는 사람이 이웃입니다. 내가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러고 다녔어요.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근데 여기 보니까 자, 아, 예루살렘에서 사마리아로 가는 쪽에는 사막이 있고 거기는 길이 험하고 강도들이 많이 나옵니다. 강도들이. 그래서 왜 사마리아로, 어, 왜 막바로 길을 안 가냐, 돌아서 가냐면 사마리아 사람들을 개무시합니다. 유대 사람들이 아주 개무시해요. 개라고 그래. 사마리아 사람들. 왜 그랬습니까? 그 사람들은 자기들은 다 피난가고 잡혀왔지만은 이 사람들은 그게 남았어요. 남아서 그 다른 나라 사람들하고 같이 혼혈이 되고 그 사람들의 문화를 받아들이고 이러다 보니까 이 유대 사람들이 와서 보니까 더러워. 어, 왜 애들이 이렇게 더럽게 살았어? 너희들 왜 같이 통혼하고 그래? 왜 이방인하고 통혼하고 그래? 이러면서 너희들은 아니야. 너희들은 안 돼. 그래가지고 딱 갈랐어요. 그래서 사마리아는 바로 가면 안 돼. 건너가니까 안 되니까 돌아서 사마리아를 돌아서 가서 사마리아로 건너가면 좋은데 그렇게 안 갔습니다. 그러니까 사마리아 사람들은 무시를 당했어요. 이 유대 사람들한테 엄청이. 그러면 우리 예수님은 무시 안 당했을까요? 엄청이 무시당해서 그냥 쳐 죽였잖아요. 쳐 죽였어. 이놈들이 아주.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금도요, 그 저주가 있습니다. 무슨 저주가 있느냐면 이 사람들 많은데 못 가요. 사람들 많은데. 자살 폭탄대라고 그래갖고 회개도에서 자살 여기다 다 해가지고 뭐라 하냐면 니네들 저기 가면은 칠천 명의 여자들이 너희들을 니들이 죽으면은 너희들을 환영한다. 그러니까 가라. 그러니까 걔네들이 그걸 믿고서 여기다 폭탄 탁 넣고 뭐 이렇게 많이 사람들 극장이나 이런 데 가서 그냥 터뜨리는 거예요. 저도 죽고 다 죽어. 그런 자살 특공대가 많기 때문에 그 이스라엘은 지금도 불안해. 엄청이 치안이 불안하고 그 고통스러운 데가 이스라엘입니다. 평안이 없어. 그래서 그 사람들이 예, 인사를 뭐라고 하냐면은 샬롬.
평안하세요. 우리는 안녕하세요. 안녕은 행복이잖아요. 애들은 평안. 그걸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마리아로 가는 길에 어떻게 했습니까? 처음에 누가 갔습니까? 제사장이 갔죠. 제사장이 가다 보니까 어떤 사람이 피투성이가 쓰러져 있어요. 근데 어떻게 했어요? 어? 제사장은 높은 사람이잖아요. 높은 사람. 높은 사람이에요. 근데 그 사람이 선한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일 줄로 알았는데 그 사람이 어이구 하고 피해서 도망가 버렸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다음에 레위인은 누구예요? 레위인은 거기서 제사장이 나오고 아주 선민이고 아주 그 중심적인 그 지도자들이잖아요. 그 사람이 또 가보니까 아, 또 쓰러져 있어. 그러니까 또, 아, 나 돌아서 그래서 도망갔어요. 그런데, 그런데 사마리아 사람이 오다가 보니까 그 천하고 천한 사람, 사마리아 사람이 오다 보니까 사람이 쓰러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너무 불쌍해. 왜냐하면 나처럼 불쌍해. 나처럼. 그래서 이 사람이 그 사람을 자기 말에 태우고 자기가 그 여관에 갔는데 여관도 좋은 여관에 갔다는 거야. 가서 거기다 가서 치료해라 그러고 모자라면 내가 다시 와. 아, 그렇게 선한 일을 했는데 여기서 예수님이 물었어요. 세 사람 중에 누가 그 강도 만난 사람이 이웃이냐 물으니까 뭐라고 했습니까? 그 도와준 사람이 사마리아 사람이 이웃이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웃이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죽게 생겼을 때 구해준 사람 있습니까? 또 죽을 사람을 여러분들이 구해줄 수 있습니까? 그게 이웃이에요. 그게 이웃입니다. 여러분들이 같이 우리가 같이 만난 사람 이웃 아닙니다. 같이 만나도 저 사람이 위기가 닥쳤을 때 내 목숨을 그, 이, 아주 버리면서까지 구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있는 사람이 내 이웃입니다. 성경에 있습니다. 백 목사님 여기 있어요. 저는 엔치 몰랐어요. 내 이웃은 내 남편이고 내 자식이고 여러분들이고 같은 교회 사람이고 날 알면 다 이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그거 아니에요. 그거 아니고 내가 얘기잖아요. 어? 그 사마리아 사람이 그 사람을 데리고 갈 때 그냥 데리고 갔겠어요? 돈 들어가죠. 또 갔다 와야죠. 그, 그 마음이 얼마나 그 고통스럽겠습니까? 근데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뭐라고 하냐면, 자, 여러분들은 이웃이 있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이웃이 있습니까? 여러분들을 죽을, 죽게 생겼을 때 살린 사람이 있습니까? 저는 있습니다. 딱 한 사람. 제가 죽게 생겼을 때 저를 구해준 사람이 있어요. 근데 그 사람 지금은 너무 오래돼가지고 이름도 잊어버리고 다 잊어버렸어요, 내가. 아니, 그럴 수 있어요. 왜냐하면 친한 사람이 도와준 게 아니기 때문에. 사마리아 사람 같이. 우리 백 목사님 막 웃으시는데 <laughs> <laughs> 아, 시간 다 됐다니까 이제 그만할게요. <laughs> 예. 아무튼 저는 한 사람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런, 어, 이웃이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할렐루야.